떠납니다.
에블린 하나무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하이요.
삐뿌 삐뿌.
삐뿌
정크랫 한번 해봐도 됩니까?
삐뿌 삐뿌.
해보셈.
정크랫?
그냥 그래도
저기 참고로 저기 파라 가능한 사람 겁나 많다.
정크랫?
당연히 연주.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루나까지 파라 가능함.
쉣.
<laughs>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
그래, 파라 솔 차라리 솔저 하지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뭐, 으아! 뭐야, 바로 잡혔어?
뭐하지?
위도우 들어. 위도우 자신 있으면.
아니 지금 피씨방이라서 위도우는 좀 그렇고.
삼십 초.
정크랫?
파라 해도 되잖아 너도.
하라해.
정크랫 하고 싶은데.
정크 해봐 그러면 일단.
해 해 해 해. 어차피 우리 솔저 있으니까.
아, 오반데.
납치 각.
힐 해드릴까요? <laughs> 그거 궁 안 차요, 궁 안 차요.
납치가.
자기가 자해한 거는 궁 안 채워져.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아, 괜히 했다.
라인 납치. 하, 이모래.
갈고리 빠졌고.
확인.
이 층, 이 층, 이 층 위도우.
셀컨?
갈고리 또 빠졌고.
좀만 맞아도.
어, 뭐야? 잘못 눌렀어. 미안.
어, 잠깐만! 아, 겁나게.
님의 조심, 대가리 조심, 다 빠지고.
라인 자요.
어, 잔다.
좆됐다 이거.
끌렸다.
방벽 있어요?
나 방벽 없어 지금.
으아.
거점에 트레.
아 진짜 위도우 개빡치네.
No no 맞도 하지 마요. 맞도 하지 마요. 맞도 no no.
에이, 바로 둘.
메이알.
새로운 수비 지점.
야, 메이 말고.
너는 또 메이가 또 한숨이야.
케어 한 번만 해줄래?
이 층 트레.
그래, 좀 빠짐.
라면이 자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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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케어했어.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반피
나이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나이. 위에 트랙, 위에, 왼쪽 위에.
왜 자요, 트레?
하나, 둘, 셋. 어이구.
어, 미안. 미안, 근데 칠줄을 몰랐어.
멘탈은 붕괴.
<laughs> 그럴 수 있어.
왼쪽으로 돌아간다. 라면 그 집도 어디냐, 저 집 저거. 트레 오른쪽. 트레 오른쪽.
나 재밌다. 어, 끌렸다. 뭐야. 와, 타이밍 봐.
트레 필, 트레 필.
위메 조심, 위메 조심.
근데 누구 자는데?
나 케어 좀, 와, 좆됐다. 내한테 왜 하필 부탁을 해.
수면 빠졌어요. 힐 밴 빠지고. 호버공 조심.
와. 나 엄청 날라왔어. 오른쪽 이 층에.
아, 트레 필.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엥?
엥?
위도우가 오른쪽 이 층이라니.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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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엥?
까꿍.
종료. 점수 영 대
아.
공수 변경.
위도우 개빡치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우 개빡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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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한도우?
진짜
그럼 제가 한조 할게요.
아, 한조나 그런 거 아무것도 넣지 마요. 괜히 맛도 이런 거 하지 말고 차라리 삼탱을 하던가 해. 윈디 넣고.
남는 것 하겠음.
투딜 가고, 투딜 가고, 원힐 일단 해보자, 원힐. 루시오만 해가지고.
어딜로?
아, 아예 먼저 뚫어버려야지.
루시우 원일?
루시오 원힐하고, 삼탱, 한 번, 한 번 공격이야, 한 번 공격.
삼딜?
한 번만에 뚫자고, 일단은. 삼탱, 투딜, 원힐.
아, 오케이.
라인 말고 자리 하나, 그 윈스턴 해줘. 호그랑. 어, 개도박. 완전 도박.
공격 시작까지
네, 그럼 주로 오던 제가 하겠습니다.
내가 윈스턴 할게.
겐 야따.
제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니가 해야 돼, 니가. 똥매는 삼탱 가보자, 삼탱.
네.
제가 루시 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우리 그 루나틱 전술 한번 써보자.
암탱이?
어, 삼탱 투디 원이야. 한번 공격하고 안 되면 내가 안 할게.
오, 쉣.
우리도 루나틱이 될 수 있어.
뭐하죠?
디바.
이봐.
자리야, 자, 자리야 날 수도 있어.
제리야.
야, 디바가 나을 수도 있어, 차라리.
내가 디바 할게.
<laughs>
이거 윈디, 윈디자 했어야 되는데, 윈디자.
위도우 또 있다.
바로, 바로 바꾸기.
뭐야, 이거.
바로 도망가기. 바로 빼자. <laughs> 아나 너. 바로 빼버리기. <laughs> 도박 실패. 오케이, 이렇게 가자. 이거 말라인 될게, 나도. 그냥.
와! 맥크리. 그냥 내가 저거 위도우 싸움 한번 이겨.
일단 빠지고. 일단 빠지고.
위도우 어디? 이 층이야? 계단에 있어?
와, 이걸 또 재운다고?
위도우 어디?
그냥 조심해요.
라인 커터, 라인 커터, 라인 커터. 라인 잘랐어, 라인 잘랐어.
위도우 안 보이는데? 어디야? 맥개피.
와, 저걸 또 잡아당기다고?
뒤에, 뒤, 뒤에 이거 뭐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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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 층.
어, 나 뭐야?
아, 저 새끼가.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메르시 개피.
야, 돼지고기, 돼지고기부터, 돼지고기부터, 돼지고기부터.
아, 힐, 오케이. 위도우, 메르시 개, 개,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안 살릴게요.
메르시 개피인데.
누구냐, 데이버를.
또 안 빠졌어, 아직.
아, 또 뚝배기 날라갔어. 망치스 내한테.
수면 빠지고.
라인 커터 일단, 라인 커터.
살릴걸요?
맥컷, 맥컷.
우리 아직 메르시 궁 없어요. 메르시 궁 썼잖아.
위도우 컷.
지금의 기회, 지금, 지금, 지금 들어가.
나 잔다, 나 잔다. 들어가야 돼, 빨리 들어가야 돼.
메르시 궁 차요.
라인 뒤에서 오고 있어.
메르시 개피, 개피, 초개피 한 발만. 아, 메르시 개피였는데. 아나 컷. 메르시 개피.
와,
뒤에 망치. 방벽이 없다.
나 떨어졌어.
와, 사치 저거.
아.
남은 시간 육십 초.
라인 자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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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오른쪽.
우리 아나 물려, 우리 아나 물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딸피.
아이.
저 힐 밴이에요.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가자.
애를 끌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위도 왼쪽.
우리 뒤에 아직 안 왔다. 뒤에 아직 아무도 안 왔어.
위도 왼쪽인데 어딘지 몰라. 사운드는 왼쪽. 아, 왼쪽 밑에. 아, 이거 궁 안 꺼졌어, 쟤.
나 뚝배기 맞았다 방금.
응.
이거 아직도 안 꺼졌어.
그냥 빠졌어요.
들어갈 수 있나 지금?
위도 컷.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돼지 개피.
안 보여.
돼지 컷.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원숭이도 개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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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뒤에, 뒤에 윈스턴 필. 윈스턴 올라가는 거 필.
디바 자요.
그렇죠.
메르시 공 빠지고.
컷.
메르시 빠져야 돼.
뒤에 송 하나 줘.
하나도 개피.
항상.
맥클 오른쪽.
크래커 커터.
아, 맥크리.
말가리.
우리도 메르시 궁 있어.
아, 이. 아, 나 못 살았네?
와, 아나는 왜 안 걸렸어?
점프했어. 헬스 스포츠 했어요.
오.
석양, 어, 석양 벌써 돌았네.
아, 돌아버리겠다. 두 칸 먹었어, 두 칸. 아, 이거 아나 걸렸으면 됐는데.
라면이 위도 강제로 빼게 했다. 어, 위도 또 나왔어.
음.
위도 돌거 이러면 없고 없는데.
와, 센스 보소.
돼지 자요?
오케이, 왼쪽 위에 위도.
윈스턴 힐 밴.
인스 너무 프리 딜이야, 지금.
위도 컷. 하나도 컷. 한만 해줘 이거.
나 망치 온이거든, 일단.
와.
아, 또 재웠어, 저 새끼.
오, 나이스.
진짜 무슨, 아, 나 또 재웠어.
아, 랄랄라. 위도 중간에 개피인데.
아, 위도 오른쪽 이 층.
왼쪽 이 층 아니고 왼쪽 이 층.
아, 왼.
에이씨, 빠세. 메르시 대결이다, 메르시 대결.
와?
망치콘 나온다, 나 조금만 버텨줘.
뭐 버텨.
얘들아, 거기 들어가셔야 돼.
우와.
아니, 씨발.
어, 이번에 케로로가 뺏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